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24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자, 성경신학 15번째 말씀, 우주 속에서의 인간 존재. 우주 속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 우주 안에 있습니다. 우주 속에서의 인간 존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온전하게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주 속에서의 인간의 존재가 어떤 존재냐 하는 바른 영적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우주가 얼마나 크냐, 우리가 그 우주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현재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폭이 한 465광년 정도가 된대요. 그래서 1광년은 빛이 1년 동안 가는 거리래요. 빛이 1초에 30만 킬로미터를 가거든요. 30만 킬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 뭐 450, 460 킬로미터래요. 근데 빛이 1초 하면 30만 킬로미터를 가는 그 빛이 며칠 동안이요? 1년 동안 가는 게 1광년이래요. 1광년. 그런데 현재 발견되는 뭐 우주선에 올라가서 이렇게 발견되는 우주 이렇게 팽창된 것이 약 465광년이라니까 빛이 1초 동안에 <laughs> 30만 킬로를 가는 그분이 1년을 가시는 것이 465번을 가야 된대요. 465년을 가야 된대. 그러니까 그 크기가 얼마나냐? 몰라요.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우주 안에는 수억 개의 은하수 하나에 막 몇백만 개씩 또 작은 별들이 들어있는데 수억 개의 은하수와 또 조 단위의 별들과 경 단위의 행성들이 있대요. 그리고 우리 인간은 그 엄청난 우주 속에 그 조그마한 드러낸 태양계, 아주 작은 태양계에 속해 있는데, 이제 태양계는 잘 알다시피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이렇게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기에 이제 지구가 있죠. 그래서 이 우주의 크기와 신비는 말할 수가 없어가지고 성경의 시편에 보면 이야, 하나님이 창조한 그 세계가 크고도 놀랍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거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다, 헤아릴 수가 없다 하는 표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느헤미야 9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하늘이 있는데 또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니, 느헤미야 시대에 무슨 우주선을 타고 갔습니까? 이거를 갖다 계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하늘만 있는 줄 알았더니 그 하늘 위에 또 하늘이 있고 하늘 위에 또 하늘이 있어요. 이거를 코스모스라고 그래요. 우주라고 그런다. 우주. 그리고 옛날에 인간의 지식은 땅이 이렇게 딱 진짜 기초가 있어가지고 이제 지동설을 주장할 때 인간의 지식은 땅이 그냥 어디에 있지? 땅 위에 있는 거지. 이렇게 딱 있고 끝까지 가면 이렇게 바다 낭떨어진 줄 알았어요. 아까 땅이 어떤 진짜 이 기초 위에 놓여 있는 줄 아는데, 근데 욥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욥기 26장 7절에 보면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아까 그는 북쪽에 이제 북쪽 허공에다가 다 여러 가지 그냥 일월 성신들을 매달아 놨다는 거예요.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어떻게 했어요? 매다시며. 아까 인간은 뭐 과학이 일어나기 전에는 야, 인간은 땅은 그냥 있고 이렇게 딱 떨어지면 바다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구를 하늘에다가 어떻게 매달아 놨대요. 얼마나 과학적이셔? 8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지금 물이, 비가 어디서 옵니까? 위에서 오는데 그게 구름 속에 있는데 이것이 진짜 때가 되면 이렇게 오는 거지. 지금 위에 궁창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찢어지는데 찢어지면 뭐 맨날 쏟아지게? 얼마나 이러한 우주가 돌아가는 또 자연이 돌아가는 게 과학 이전에 벌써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지구도 무슨 땅에 박혀가지고 있는 게 아니야. 매달아 놓은 거고 위에 물도 구름에다가 갇혀 놓은 거고 이제 필요할 때 내려오는 거고. 정말 지금 과학자들이 말하는, 진짜 과학자들이 말하는 것이 성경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우주에 비하면은 인간의 존재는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 우주에 비하면 인간의 존재는 창세기 말씀에 보면 그저 인간은 티끌, 흙덩어리로 만들어진 존재에 불과해요. 이렇게 그냥 우주의 폭이 1초에 330만 킬로미터 가는 그것이 365일을 가는 거를 465년을 가야 될 크기 속에 뭐 조경 단위의 그런 별들이 있는데 이 지구가 속에서 우리가 흙덩어리 같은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창세기 27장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흙덩어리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전도서 12장 7절에 보면 흙은 여전히 흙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 우주에 비하면은 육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냥 흙덩어리야. 그래서 그냥 흙은 흙으로 돌아갈 뿐이야. 근데 이제 이 영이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 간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의 신앙의 갈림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게다가 인간의 삶은 육신적으로 뭐 100년을 살든 뭐 150년을 살든 수고와 고통의 삶이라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계속 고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 47장 9절에 보면 야곱이 그냥 그 잃어버렸던 아들 애굽 바로왕 밑에서 요셉이 총리가 돼서 이 72명의 그 야곱의 그 11 아들과 가족들, 부인들, 손주들 다 이제 애굽 땅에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들 때문에 기근을 넘기고 이제 애굽 땅에서 이 고센이라고 하는 데서 자리 잡아 살게 되는데, 그때 야곱이 바로 왕을 만났을 때 하는 고백이 창세기 47장 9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그때 아마 130이었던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옛날 조상들은 몇 살까지 살았어요? 900살까지 살았는데 이제 그 수명이 자꾸 줄어들었지. 그래 옛날 조상들에 비하면 130년 산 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저 옛날 조상들에 비하면 정말 짧은 인생, 바람같이 사는 인생인데도 그 인생은 험악하기 짝이 없다는 거예요. 짝이 없다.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에 보면 모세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 그러니까 하나님 정신 차려서 우리 남은 세월을 잘 계산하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모세의 기도예요. 여러분, 따라서 우리 인간은 이 우주 속에서 보면 이 단순한 물질적인 삶, 먹고 마시고 잠자고 또 이런 육신적인 삶의 모습만 보면 보이지도 않는 미물에 불과한 거예요. 이 엄청나게 큰 우주에서 영원토록 계속되는 우주에서의 나라고 하는 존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티끌만도 못한 존재인 거예요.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 그러나 그렇게 크고 위대한 우주 속에서 티도 안 나는 존재감도 없는 인간이지만 영적으로 본다면 인간은 대단한 존재인 거예요. 대단한 존재. 육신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디에 있는지 이 465광년의 조단위, 경단위 행성들이 있는, 뭐 이제 기껏해야 달에 가서 뭐 깃발 하나 꽂아놓고 화성 주변 맴돌다 온다, 이런 상황에 우리 인간 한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고 존재감도 없고 그저 죽으면 한 줌의 흙밖에 안 되지만, 그러나 성경에 보면 영적으로 말할 때 인간은 누구냐? 영적으로 말할 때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신의 자녀입니다. 신의 자녀. 보통 자녀가 아니고 신의 자녀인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 단순한 흙덩어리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누구를 닮았어요? 여러분들 닮았지. 여러분들은, 자녀들은 누구의 형상을 닮았어요? 여러분들의 형상을 닮아서 밥 먹는 것도 그렇고 잠자는 것도 그렇고 그냥 어깨 이렇게 하고 걸어가는 것도 부모 닮은 거 아닙니까? 부모의 자식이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물질적으로 생각하면 흙덩어리에 불과하고 존재감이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신의 아들, 딸이라는 거예요. 신의 아들, 딸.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와서 가르치는 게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야만이냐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깨닫고 보면 너희는 누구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누군데? 전지전능하신 신인데, 왕 중의 왕이고 신 중의 신인데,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처럼 영원한 존재라 할 수 있는 그런 신의 자녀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사실 인간은 물질적인 가치나 육체적인 가치로 보면 다른 피조물에 비해서 굉장히 뒤떨어져요. 여러분, 이 땅에서 뛰는 그 동물 중에 제일 빨리 뛰는 게 치타거든요. 치타가 평균 한 113km 정도 시속 1시간에 113km를 뛴대요. 1시간에 113km. 근데 지금까지 기록 중에서 마라톤 42.195 그걸 갖다가 최고로 신기록을 세운 사람이 한 2시간인데 그러니까 지구가 역사로 최고 신기록을 세워봤자 1시간에 한 20km 정도 달려요. 그러니까 달리기로 말하면 우리는 치타만도 못해요. 막 사람들 등치 크다고 좋아하죠. 아, 뭐 등치 크고 대단해 보인다. 우리 등치 크면 얼마나 커요? 바닷속에 왕고래라고 있거든요. 왕고래? 왕고래는 무게가 173톤이래. 우리 인간이 막 어깨에다 힘주고 헬스장 가서 막 복근 만들고 막 이거 들어가지고 딱 벌어진 어깨에 막 구릿빛 같은 얼굴. 땅에서 가장 큰 동물은 코끼리인데 코끼리 큰 놈은 10톤이래. 10톤. 10톤짜리 그 트럭에다가 뭐 꽉 차. 그러니까 이게 무슨 빠르기라든지 힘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간이 자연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예요. 가끔 우리 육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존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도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면서 그 큰 코끼리도 그냥 앉아라 일어나라 하고 이렇게 세상을 통치하고 갑니까? 그럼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미천한 존재고 우주 속에서 존재감도 없는 티끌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영적으로 그런 권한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어떻게 해라? 다스려라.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달리기를 못해도 치타를 다스리고 몸무게가 그냥 한번 밟히면 금방 죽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다스릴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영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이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정말 살을 때도 흙덩어리 뿐이고 죽을 때도 흙덩어리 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의 아들과 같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하는 신의 아들과 같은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이 어렵고 험한 세상을 정복하며 살아가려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은 따라서 영적인 삶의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달리기도 안 되고 듣는 것도 안 되고 보는 것도 안 되고 몸무게로도 안 되고 크기로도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성경에서 계속 우리한테 가르치는 건 우리 영이 있다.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그게 아닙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를 좀 온전하게 해주길 원한다. 하나님의 무서운 하나님, 벌주는 하나님, 죽이는 하나님이 아니다. 샬롬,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기를 원하는데 너희들에겐 영이 있다. 그 다음에 육이 있다. 혼이 있다. 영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 육은 이 살덩어리고, 혼은 우리 마음이나 정신이야. 이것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신의 아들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이 험악한 세상을 정말 다스리는 자로서 살 수 있냐? 하나님이 영과 육과 혼을 줬는데 먼저 너는 영이 잘 되는 길을 찾으라는 거예요. 영이 잘 되는. 영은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는 일에서 내 육신도 내 마음도 평안한 길을 찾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은 육신도 중요하고 마음도 중요하지만 먼저 내 영혼이 잘 되는 길에 우선순위를 둬야, 우리가 우주 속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흙덩어리로 왔다가 흙덩어리로 가지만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대단한 존재니까 영혼의 세계를 알고 영혼이 잘 되는 길을 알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네가 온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요한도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뭐가 잘되라는 거예요? 영혼이 잘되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영혼이 잘되는 길을 찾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인 삶이 먼저 잘되는 길을 찾을 수 있을까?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첫째는 예배를 드릴 때도 몸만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영이다. 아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서 예배한다. 아까 여러분들이 지금 와가지고요, 몸만 와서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전혀 다른 생각하고 다른 마음 몰고 정말 마음과 뜻과 힘과 영이 집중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이 잘 되려면 예배 하나를 드리는데도 하나님은 영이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느껴본 사람이 알잖아요. 느껴본 사람이.
그 다음에 영혼이 잘 되기 위한 길을 예수님이 수없이 가르쳤어요. 육신이 살기 위해서 육신의 떡을 먹듯이 우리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영혼의 떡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먹어야 된다. 여러분, 말씀으로 은혜 받는 사람은 절대로 영적으로 죽지 않습니다. 육신은 미물이라 흙덩어리밖에 안 돼서 넘어지면 다치고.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이 엎어지면 코피 안 나나요? 성령 받은 사람도 잘못 앞으로 엎어지면 코피 날 수 있어. 그래도 영은 안 죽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영혼이 잘 되지 않으면, 영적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치타만도 못하고 코끼리만도 못하고 땅 속에 있는 이 두더지만큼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그 영이 살기 위해서는 영혼의 양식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먹고 은혜를 받아야지. 그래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 예수님이 영혼을 무너뜨리고 육신을 무너뜨리는 마귀를 물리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절대로 내 영이 잘 되는 길은 세상에서 못 찾습니다. 책을 100권 읽어도 내 영이 사는 게 아니야. 무슨 뭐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유명해지고 박수 받는다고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영을 주신 그분한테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이거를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그래요. 자, 우리가 미물인 흙덩어리인데 그 흙덩어리에 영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영이 살도록 주시는 그분께 은혜를 받아야 된다. 이걸 갖다가 성령 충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우리 물세례는 받았잖아요. 여러분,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6절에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그러니까 육으로 난 것은 죽었다 깨나도 육체에 불과해. 흙덩어리는 죽었다 깨나도 흙덩어리야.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을 강력하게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영혼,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야, 영적으로 살지 않고 육신적으로만 산다면 정말 티끌만도 못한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살게 되면 내가 달리기를 못해도, 몸무게가 작아도, 듣지를 못해도, 보지를 못해도, 뛰지를 못해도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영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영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영을 충만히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을 때로는 물같이 받아가지고 눈물을 쏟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을 그냥 바람같이 받아가지고 정말 바람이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그게 다 소리는 없어도 그 흔적이 다 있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흔적도 보고, 하나님의 영을 불처럼 받아가지고 불은 능력이기도 하고 힘이기도 하고 우리 죄를 태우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물처럼 받고 바람처럼 받고 또 불처럼 받는 그 은혜를 사모하고 또 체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깨닫게 하옵소서. 뭘 깨닫습니까? 내가 육신적으로 살아가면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미천한 흙덩어리도 안 된다. 그러나 내가 영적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 이거를 깨닫고 주님, 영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안이 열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